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코인에서 이평선을 5일선, 20일선, 60일선 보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주식에서 이평선은 개장의 주기에 맞춘 이평선이거든요. 5일은 일주일이고 근데 20일은 한 달이죠. 이 8일이 휴일이니까 22일이 원래는 맞아요. 근데 20일 보는 사람이 있고 60일이면 세 달이죠. 60일에서 67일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게 이제 주식의 주기랑 코인의 주기랑 다르잖아요. 코인은 24시간 365일 돌아가는데 그러면 주식의 이평선의 N값을 기준을 코인으로 가져올 수 있느냐? 저는 이거 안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이평선을 잘 언급을 안 하는데, 당연히 이평선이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 이 이평선은 어떤 기간 동안 이 가격이 흘러온 평균값입니다. 이 가격이 흘러온 평균값이라는 건 개인 투자자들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투자해봐서 알겠지만 이 주식에서 5일선을 개인선이라고 하는 이유는 그만큼 개인의 매매 주기가 5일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면은 5일 뒤에 팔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5일선을 개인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평선이 장기화돼서 뭐 30일선, 60일선 동안 그 평균값은 어떤 가격을 의미하느냐. 만약 시장이 상승세라고 하면 세력이 매입을 해온 평균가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매입해온 평균가를 지켜준다면 이 세력은 빠지지 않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거고, 매집해온 평균가를 돌파하고 떨어진다면 이미 세력은 빠져나갔다고 생각하는 건데, 이 N선의 기준을 이제 어떻게 잡을까 거죠. 근데 이거를 월별 주기로 잡으면은 코인은 30일이 되겠고 세 달이면 90일이 될 텐데 이 주기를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 여기에 좀 문제가 있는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여러분들이 코인에서 이평선을 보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사이클을 한번 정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이 사이클을 구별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사이클 끝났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럼 난 여기서 사이클이 끝났다고 평가를 했다고 쳐볼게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기간이 얼마나 되냐면 이게 11월 23일이고 여기까지 치면은 1월 4일 정도 되죠. 그러면은 40일 정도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매집을 해서 가격을 끌어올렸다고 한다면 그거를 40일선으로 평가를 해봤을 때 이 매집 가격을 기준으로 40일선을 뚫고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서 매집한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사이클별로 이평선을 보고 평가할 수 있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단순히 이평선을 그냥 뭐 며칠 이평선을 지지하고 이런 특정 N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코인 시장에서는 이 사이클을 어느 정도 평가해서 그 사이클에 맞는 이평선을 설정을 해서 그 이평선을 기준으로 이 세력이 빠져나갔는지 아직 가격을 버텨주고 있는지 평균가에서 지지하려고 하는지 이런 흐름을 판단해 보는 게 좀 이평선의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고, 나중에 뭐 주식에서는 충분히 월별, 분기별, 반기별이 그만큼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고정된 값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한데 코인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이평선을 보게 되면은 조금 더 다른 시각, 그냥 단순히 며칠선 지지해서 올랐다 뭐 이렇게 평가하는 것보다 이평선의 원리를 정확히 파악해서 트레이딩에 활용하게 되면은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